상추 효능과 먹는 방법. 상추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쌈채소 중 하나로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즐겨 먹는 채소입니다. 삼겹살 먹을 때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맛있는 상추가 건강에도 좋다고 하는데 어떤 효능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불면증 개선. 상추 줄기 속 락투카리움 성분이 진정효과 및 최면 효과가 있어서 신경 안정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눈 건강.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망막보호뿐만 아니라 시력저하 예방에도 좋습니다. 숙취 해소. 술 마신 다음날 머리가 아프거나 속이 쓰린 경우가 많은데 이때 상추를 먹으면 두통 완화 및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빈혈 예방. 철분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빈혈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변비 개선. 섬유소가 풍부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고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 피로 회복. 비타민 B군이 많이 들어있어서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줘서 피로회복에 좋다고 합니다. 상추 많이 먹으면 졸리나요? 상추가 졸음을 유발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실제로 상추 줄기 속 락투세린과 락투신이라는 성분이 최면 효과가 있어서 수면 유도제로도 쓰인다고 해요. 하지만 이 효과는 일시적인 현상이고 오히려 잠을 깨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맛있는 상추 요리 추천해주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리는 삼겹살이랑 같이 구워 먹는 거예요. 고기랑 같이 먹을 때 특유의 아삭아삭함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참치 쌈장 만들어서 쌈밥처럼 먹어도 맛있습니다. 밥 위에 쌈장 올리고 참기름 조금 넣고 쓱쓱 비벼서 한입 크기로 뭉친 다음 상추에 싸먹으면 꿀맛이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상추 겉절이입니다. 간장 베이스 양념에 고춧가루 넣고 매콤달콤하게 무쳐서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좋아요. 상추 부작용은 없나요? 상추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찬 사람에게는 좋지 않다고 해요. 특히 설사를 자주 하거나 아랫배가 차가우신 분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추 잎 끝부분에 쓴맛이 나는 건 옥살산칼슘 성분 때문인데 이게 체내 칼슘 흡수를 방해한다고 하니 되도록이면 제거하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